잘 가요, 엄마. 은철이는 어린이집 가고 다 같이 걸어오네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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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일 가지만 여기 너무 긴 것 같아. 와, 진짜 힘들다. 솔직히 잘 걸어가야죠. 카라멜 먹고 힘내요. 자,
오빠 착하다.
다 같이 갑니다. 엄마를 도와서 매일 빨래를 열고 있습니다. 5명이서 같이 여니까 금방 여는 것 같습니다. 빨래가 몇 개 되지 않지만 옆에도 빨래, 안에도 빨래, 빨래를 또 돌리는 중입니다. 우리 가정은 빨래가 많이 나오지만 인원수가 많아서 빨래를 금방 엽니다. 이준 씨 준비 끝났나요?
네.
효원 씨 준비 끝났나요?
아, 측정이 안 되는데.
마스크 쓰면 끝나나요?
네.
다 끝났네요. 효진 씨 준비 끝났나요?
네.
뭐요? 이준 씨 뭐 하나요? 준비 끝났나요?
신발 신고 있습니다.
자, 빨리 신어주시고요. 소희 씨도 신발만 신으면 되는데 기분이 좀 부무돼 있네요. 학교 가기 싫은가요? 효진 씨 준비 끝났나요?
네.
다 같이 걸어가니까 기분도 좋네요. 사람들이 보면 다 가족이에요? 놀란다니까요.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가족 화이팅! 빨리 학교에 가고 싶습니다. 코로나19가 풀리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화목한 가정이 되겠습니다. 빠이빠이.